리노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방앗간이라고 합니다. 리노공업 우리 코스닥의 대표적인 우량기업 중 하나입니다. 제가 리노공업을 방송으로 올려드리는 거 오늘이 처음이기 때문에 리노공업이 이제 뭐하는 기업인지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이렇게 강력한 시세가 나오는 거는 최근에 반도체 쪽에 이제 온디바이스 AI, 그 중에서 특히 이제 HBM 시장 개척에 대한 기대감이 붙기 때문에 이런 강력한 시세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리노공업은 이제 잘 알려져 있듯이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불량 여부를 확인하는 이제 검사용 부품이 이제 주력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제 이런 반도체 외에도 초음파 진단기에 적용되는 의료기기 사업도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 3분기 공시를 한번 보면은, 분기 보고서를 한번 보게 되시면은, 네, 이것은 지난 23년 11월에 나왔던 3분기 보고서고요. 보시면은 이런 이제 반도체를 이제 제조할 때 불량 여부를 검사하는 그런 핀, 여기 이제 리노핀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리노공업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테스트용 패키지 부품, 요게 이제 사실상 매출의 90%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매출이 이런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사용되는 검사용 부품에서 나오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의료기기 사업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아직까지는 한 10% 정도 전체 매출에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특이할 점으로는 이제 리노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외 매출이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 국내에서 발생하는 매출도 많이 나옵니다만은 해외에서 발생하는 매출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건 이제 작년 3분기 기준이라는 점. 지금 보시는 창은 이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기업 분석이라는 그런 기업에 대한 내용을 제공하는 그런 정보로 갈 수 있는데, 여기서 컨센서스 항목입니다. 보시면은 과거의 실적과 앞으로의 실적을 증권사 연구원들이 이렇게 예측을 해놓은 자료입니다. 보시면은 사실 리노공업이 시가총액이 지금 3조가 넘어가는 이제 대형주에 속하는데 사실 매출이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 볼 수는 없어요. 작년 기준으로 2,500억 정도 나오는데, 물론 이거는 재작년 대비해서 이제 줄어든 수치긴 합니다. 근데 리노공업이 우량 기업인 이유는 말입니다. 바로 이 무시무시한 영업이익률입니다. 작년에 이렇게 매출이 줄어들었는데도 영업이익이 어마어마하죠. 2,500억 매출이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1,000억이다. 수익성이 어마어마합니다. 돈을 진짜 잘 벌어요. 리노공업 같은 기업이 진짜 알짜 기업입니다. 심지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올해 다시 이제 회복을 할 예정이고 내후년에 25년도까지 상승세를 이어갈 그런 계획입니다. 네, 요걸로 보는 게 좀 더 보기 쉽겠네요. 영업이익률이 지금 뭐 40%, 낮게 나와야지 35%가 나옵니다. 진짜 돈 잘 버는 기업이에요. 이렇게 꾸준히 실적으로 증명을 해온 돈 잘 버는 알짜 기업이기 때문에 불과 19년도에 4만원이었던 주가가 지금 20만원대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보고 계신 거는 이제 리노공업의 주봉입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봤을 때 지금 리노공업의 위치는 주봉 21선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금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현재 주봉으로서의 차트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일봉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쌍바닥을 지금 만들어가서 쌍바닥의 저점을 확인해가지고 다시 고가 돌파를 시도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아까 주봉으로 봤을 때와 마찬가지로 조만간 여기 24만원대 전고점 돌파 시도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관찰력이 좋으신 분들은 굉장히 특이한 걸 하나 발견하셨을 텐데, 맞습니다. 노란색 화살표가 나오면은 올라가고 파란색 화살표가 나오면은 내려갑니다. 이게 뭐냐? 이 노란색 화살표는 제가 추적해 놓은 세력의 매집 신호입니다. 여기서 세력이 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력이 매집을 하면 올라가고 팔면 내려가고 매집을 하면 올라갑니다. 그 지난번에 이렇게 저점을 내리는 쌍바닥으로 조정이 나왔던 게 세력이 매집을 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세력이 매집하면은 살짝 올렸다가 올라갈만 하면은 61선 명분 삼아가지고 찍어 내려가지고 바닥에서 제일 싸게 13만원대까지 매집해가지고 지금 20만원대까지 올렸다. 요 지금의 현 차트가 과거의 차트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서 매집이 끝나고 올라가는 과정에 세력이 차익 실현을 했고 세력이 더 이상 수급 안 받쳐주니까 주가가 결국에 밀렸습니다. 하지만 밀리니까 세력이 마지막에 61선 위에서 수급을 받치면서 급등 한번 시키고 급등 한번 시킨 다음에 차익 실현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양아치처럼 털어먹었죠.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바닥에 여기 이제 61선과 121선의 갭에서 지금 계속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원래 그 정석적인 차트 흐름상 61선과 121선 사이에 이 갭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합니다. 명분이 딱 좋기 때문에 얼핏 보면은 61선을 깨가지고 차트를 이탈하는 저점을 이탈하는 듯 연출해가지고 박살나는 듯 보였지만은 사실은 여기 밑에 흔들리지 않는 편안한 그 스프링 침대 같은 지지대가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세력이 여기서 디뎌가지고 올리고 또 이게 흘려보낸 다음에 또 매집해가지고 이제 올릴 차례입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참 길었죠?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느라고 공을 좀 들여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이냐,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얘기지만은 저점이 상승하는 지금 상승 추세의 바닥이 확인됐기 때문에 다음에 이 지난번 고가를 넘어서는 이런 상승 추세의 고가 파동의 흐름이 나올 것으로 최소한 여기까지는 그냥 올라간다고 생각해 볼 수 있고, 저희가 여기서 추가로 기대해 볼 점은 전고점 24만원대를 이제 돌파하냐 못하냐, 저희는 사실 요게 이제 중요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제 뭐 여기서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진행했고요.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가 하는 설명을 들으셨으면 짐작을 하셨겠지만은 세력이 살 때 같이 매집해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매도하는 요런 방식으로 매도를 하는 사람입니다. 요런 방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세력이 매집할 때 우리도 같이 사서 같이 팔고 같이 사서 어디까지, 예, 저희가 지금 잠재 목표가를 약 31만원 정도, 현재 아직 시장이 진행 중이긴 장중이긴 합니다만은 약 50% 정도 수익을 목표로 저희가 일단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올해 상반기 수익 목표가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상승 추세 바닥이 확인됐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올라가가지고 딛고 올라가는 요런 흐름으로 아마 앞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검은색 선은 제가 아까 설명을 못 드렸는데 저거는 이제 제가 계산해 놓은 이 지금 매집하고 있는 세력들의 예상 목표가, 이런 세력들의 평균 단가나 어떤 돌파력, 동원할 수 있는 자금의 양 같은 거를 제가 수식으로 계산해 가지고 숫자화 시킨 것입니다. 사실 리노공업 같은 우량 종목은 가만 놔두면은 계속 이렇게 우상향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가만히 묻어둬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41만원까지 조만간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기왕에 사시는 거 이렇게 바닥에서 사가지고 고가에서 매도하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은 똑같이 41만원까지 가는, 그냥 여기서 10만원에서 잡아가지고 그냥 41만원까지 가면은 4배를 버시지 않습니까? 하지만은 세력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10만원대에서 사가지고 올라가면은 팔고 판 만큼 더 사고 또 팔고 판 만큼 더 사고 또 팔고 판 만큼 더 사고 반복입니다. 팔고 더 사고 팔고 더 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간단히 생각하셔가지고 그냥 여기서 잡아가지고 그대로 끌고 가도 4배를 버시는 거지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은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왜? 판 만큼 수익금만큼 더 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20% 수익을 보셔가지고 더 샀다 그러면은 20%만큼 여러분들의 자본의 총 금액이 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마지막까지 끌고 갔을 때 4배가 아니라 6배 또는 그 이상이 되는 것입니다. 세력이 이런 식으로 자기들의 자본을 불려나가는 것입니다. 저희는 세력이 매매하는 대로 세력이 이렇게 타점을 줄 때 저희는 잡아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같이 매도를 해서 먹고 나옵니다. 먹고 나온 다음에 또 사고 팔고 또 사고 팔고 또 사고 팔고 반복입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의 형상으로 보나 세력이 지금 계속 매집을 하면서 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올라갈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41만원까지 그냥 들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은 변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세력이 이렇게 차익 실현해가지고 팔아 제끼면은 주가는 빠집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중간에 팔아 제끼면은 이렇게 꺾였다가 딛고 올라가더라도 어쨌든 세력이 팔아 제끼면은 이렇게 눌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력이 팔아 제끼는 구간이 나오면은 저희는 대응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결국에 이 주도 세력이 빠져나갔다는 것은 주가가 더 못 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앞에서 보여드렸듯이 지난번에도 똑같았습니다. 세력이 사야지 수급을 받쳐줘야지 오르고 팔고 나가면은 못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저희가 31만원까지 올라가는 길에 세력이 중간에 이렇게 팔아 제끼는 구간이 나오면은 저와 구독자분들은 이제 차익 실현해가지고 일단 나갈 겁니다. 이렇게 팔고 나간 다음에 더 밑에서 담을 겁니다. 왜냐면은 이런 리노공업 같은 기업은 항상 이렇게 타점을 줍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기업을 기업 가치도 이제 우상향하겠죠. 그러면은 주가가 이렇게 수렴하면서 달러 올라가는데 저희는 그러니까 이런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겠다는 겁니다. 세력이 바닥에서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죠. 세력이 이렇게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력이 하는 거를 저희가 쫓아가서 따라하면은 저희도 리노공업의 이 우상향하는 차트의 추세 내에서 파동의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 수 있다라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세력이랑 같이 매집해가지고 위에서 싸게 사서 비싸게 파실 분들 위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6541-5051입니다. 여기 위에 연락처, 제 연락처인데 여기로 방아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그 연락처로 다음에 매집 타점이 나올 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차트 상황으로 봤을 때는 제가 당장은 올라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올라가가지고 위에서 딛고 이렇게 한 번 더 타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때가 뭐 다음 주가 될지 다다음 주가 될지 그거는 가봐야 합니다. 일단은 올라가는 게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이제 언제 세력이 이렇게 팔아 제껴가지고 밀릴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팔아 제낄 때 제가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주도 세력이 매도하고 있으니까 저희도 전량 익절하겠습니다. 또는 절반 익절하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장중에 보고 얼마나 팔아야 될지는 정확하게 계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장중에 가봐야지 알 수 있거든요. 주식시장은 전쟁터기 때문에 장중에 어떤 그 변수가 생길지 몰라요. 제가 잠정적으로 이제 31만 원까지 수익 목표가를 잡았지만 그 목표가 가는 길에 예를 들어서 뭐 세력이 28만 원대에서 팔아 제낄 수도 있어요. 그러면 31만 원까지 못 갔지만은 세력이 팔면은 저희는 일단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대응해서 28만 원대에서 수익 챙긴 다음에 밑에서 내려오는 세력이 다시 받아주는지 확인하고 더 사면 되는 겁니다. 더 사서 한 번 더 먹고 반복입니다. 사서 더 먹고 나중에 맞고 내려오면 그때 또 사서 더 먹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리노공업의 이 우상향하는 이 차트를 뼈까지 꼭꼭 발라먹는 것입니다. 이제는 제가 하고 있는 매매가 그런 매매고, 이제 저와 구독자님들은 이제 요 자리에서 들어갔다. 뭘 보고 들어갔나? 리노공업의 뭐 다음에 나올 뭐 재료나 이런 거 보고 들어간 게 아니라 주도 세력이 매집을 끝낸 거를 확인하고 저희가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제가 영상 뒤에 이어서 이제 리노공업 얘기 요약 정리와 함께 마저 한 번 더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 정말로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결국에 이렇게 주가의 흐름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저희가 이제 세력이라고 불리는 존재들인데, 제가 뭐 세력이라고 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뭐 외국인이냐 기관이냐 이런 특정한 존재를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세, 추세, 힘, 힘력입니다. 추세의 힘, 이 주가의 추세를 좌지우지하는 이 하락의 흐름, 브레이크 걸어가지고 세력이 끊어낸 겁니다. 이 상승의 흐름 세력이 매도해가지고 상승의 흐름 끊어낸 겁니다. 여기서도 하락의 흐름 브레이크 한 번 걸고 두 번 걸어가지고 상승으로 바꿔낸 겁니다. 저는 정확히 이 흐름이 바뀌는 지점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존재는 세력밖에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존재는 세력밖에 없습니다. 누군가는 이 자리에서 샀습니다. 이 존재들이 누군지 제가 주주 명부를 까보지 않는 이상 알 수 없습니다. 사실 누군지 중요하진 않습니다. 저는 어쨌든 이들이 들어왔다는 것을, 이들의 발자국을 제가 찾아냈으니까요. 그걸 여러분들한테도 공유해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 와중에 단순히 이제 뭐 영상으로 뒤늦게 확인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도 실시간으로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욕심 또 조금만 더 부리셔가지고 남들보다 싸게 매집해가지고 비싸게 파실 분들, 남들보다 싸게 이런 자리에서 매집해가지고 비싸게 파실 분들 위에 연락처로 문자 한 통만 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 여러분들도 세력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하고 어떻게 위에서 이렇게 팔아 제끼는지, 세력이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여러분들께서도 이 주가의 움직임에 대한 통찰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요거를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를 하실 때 이 주가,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세요. 결국에 근원적인 거는 말입니다. 주식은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 장땡입니다. 리노공업이 왜 좋은 기업인지를 아는 거를 저희가 이제 그런 걸 기업 분석이라고 하죠. 기업 분석은요, 살지 안 살지 yes or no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리노공업이 좋은 기업이다. 그럼 사야죠. 그러면 어떻게 사야 되나? 싸게 사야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은 게임 끝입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세요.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은 말입니다.
주식이 어려우시다고요? 저도 주식이 정말 어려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쉽게 주식하고 싶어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력 차트, 세력이 지금 사는지 파는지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제가 많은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지만 작년에 치렀던 것 중에 가장 값진 승리가 뭐였냐 하면 바로 SK 하이닉스였다고 생각합니다. 하이닉스 5월에 요 타점 나왔을 때 5월 12일이었거든요. 그날 제가 문자를 드렸었습니다. 5월 12일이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5월 12일 보이시죠? 5월 12일 오전에 문자를 드렸었거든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이날 잡으셨겠죠. 다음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바로 급상승이 나와가지고 12만 1,000원까지 아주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SK 하이닉스 시가총액 2등 초거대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이 이 정도 상승이 나오기 힘듭니다. 하지만 저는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전조를 파악해가지고 오르기 전에 미리 알려드렸죠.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여드릴게요. 작년 5월 10일 오전에 보이시죠? SK 하이닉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발신번호 010-6541-5051, 유튜브 위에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번호하고 똑같죠? 보내주실 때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됩니다. 여기 사이트도 네이버에 나와요. 진짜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전송 내용 보이시죠? SK 하이닉스 매수가, 목표가, 비중은 선택입니다만 이제 밑에 있는 거는 핵심 키워드입니다. 왜 이 종목 추천했냐?
코스피 주도주, 주도 종목이니까 내 종목이, 내가 산 종목이 대한민국 주가 상승을 주도한다. 코스피 멱살 잡고 끌고 간다 이겁니다. 물론 SK하이닉스가 워낙에나 등치가 크다 보니까 짜바리같이 작은 기업들보다 등락률은 작을 수 있지만 돈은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왜냐? 등치가 크니까요. 그릇이 크면은 큰 돈을 거기다 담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단적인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500만 원 투자했습니다. 두 배 벌어도 1000만 원이에요. 근데 5억을 넣잖아요. 여기서 20%만 벌어도 1억입니다. 단위가 달라요. 위에 500만 원 넣으신 분도 엄청 잘하신 거예요. 잘하셨는데 근데 5억을 넣은 사람은요, 두 배가 아니라 20%만 벌어도 1억을 버시는 거예요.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금융의 제일 원칙, 바로 돈이 돈을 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금융의 제일 원칙입니다. 돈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드머니가 커지면 커질수록 대형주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릇이 큰 데다가 큰 걸 넣어야지. 내가 지금 등치가 큰데 어떻게 짜바리 같은 그 조그마한 소형주에 들어가겠습니까? 덩치가 커지면은 큰 물에서 놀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위에 번호 아시죠? 010-6541-5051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챙겨드리겠습니다. 물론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말고도 중소형주, 그 단기 급등하는 종목도 제가 타점 잡아가지고 드립니다. 신규 상장주도 진행합니다. 저한테 다 맡기세요. 얼마 전에 드렸던 것 중에 레뷰 코퍼레이션이라고 있었습니다. 문자 보내드렸거든요. 그것도 한번 내역 보시죠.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이시죠? 문자 보내드렸던 거 작년 12월 18일 요것도 오전에 문자 보내드렸네요. 010-6541-5051 확인하셨고요. 네, 레뷰 코퍼레이션 보내드릴 때도 매수가, 목표가, 비중이랑 핵심 키워드, 공모가 이하, 공모 받은 사람보다 싸게 산다는 겁니다. 저평가된 신규 상장주를 어디서 변곡점에서 매매를 한다. 변곡 매매, 주가가 turnaround 할 거니까. 저는 세력 차트로 세력이 지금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세력 차트로 캐치를 했으니까, 단순히 캐치만 한 게 아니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제가 세력 차트 내용을 해석해가지고 아, 지금이 변곡점이겠구나 라는 거를 오르기 전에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으니까, 문자 보내드렸으니까. 여러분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아요. 네, 레브코퍼레이션 12월 18일 날에 제가 보내드렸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전에도 타점이 있긴 했어요. 큰 변곡은 여기서 나올 거라고 제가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날 보내드렸던 거예요, 제가. 왜 세력이랑 홀로 싸우려고 하십니까? 그들이 살 때 우리도 같이 사요. 그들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팝니다. 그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같이 팔아요. 이 세력이란 존재는 말입니다. 적으로 만들면 최악의 적이지만은 아군으로 만들면은 최고의 아군입니다.
여러분들도 제 문자번호 010-6541-5051 이 번호 확인하셔가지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어떤 종목이 지금 세력이 사고 있는지, 어떤 종목이 세력이 팔고 있는지 항상 캐치하고 모니터링하고 있거든요. 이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세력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챙겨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문자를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 그 이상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아라고 문자에다가 꼭 적어서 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아, 이거 보내주신 분이 제 구독자시구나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받다 보면은 막 실수로 보내신 분들도 있고요, 본인 사연을 막 구구절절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좋은 말씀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감사합니다만은 저도 몸이 하나라서 어쩔 수 없이 팔이 안으로 굽거든요. 저도 원칙이 있습니다. 무조건 구독자분들 먼저 챙겨드립니다. 010-6541-5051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참 좋은 세상입니다. 세력이랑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랑 같이 파는 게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해보니 이렇게 하는 게 승률이 제일 높습니다. 이거 근데 분석하는 거 힘드시죠? 그런 귀찮은 일은 제가 세력 차트가 대신 해줍니다. 결국에 도구라는 게 인간이 하기 귀찮은 일을 대신 해주려고 만든 거지 않습니까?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계산은 계산기가 해주고 불 떼는 거는 보일러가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들 대신에 귀찮은 거 제가 다 분석하고 세력이 사고 있는지 팔고 있는지 캐치해가지고 바로 드시게 갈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거친 주식은 주식 방앗간에 맡기세요. 010-6541-5051, 010-6541-5051 이 번호로 방아라고 꼭 적으셔야 됩니다. 꼭 적어서 꼭 보내주세요. 전화하시면 저 안 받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리노공업 정말 좋은 기업이고 정말 우량한 기업입니다. 매출이 작은 게 거의 유일한 흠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왜냐면 리노공업이 돈을 진짜 잘 버는 알짜 기업이기 때문에 배당도 잘해요. 요번에 시가 배당률 1.5%죠. 대한민국에 이제 1% 넘어가는 배당을 주는 기업이 잘 없습니다. 꾸준히 하는 기업은 더 없고요. 어쨌든 뭐 이제 작년부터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배당 받으실 건데, 뭐 배당 언제 줄지는 이제 다음에 주주총회 때 이제 결정을 한다고 하니까요. 받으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리노 기업 같은 좋은 기업은 장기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우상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기업 가치가 우상향한다고 해가지고 주가도 똑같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항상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따라가기 마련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파동을 그리면서 마치 파도를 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결국에는 방향은 상방이지만은, 그러니까 여기서 잡는 사람이 있고 여기서 잡는 사람이 있고 여기서 잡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좋은 기업을 잘 고르셨으면은 그 다음에는 싸게 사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해서, 아니 그걸 누가 몰라서 못하나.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싸게 살 수 있나. 세력이 매집하는 곳이 바로 싼 곳입니다. 이 하락의 추세를 끊어내가지고 상승으로 바꿔낼 수 있는 시장 영향력을 가진 존재를 우리가 세력이라고 부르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세력을 쫓아다니는 이유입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우리도 같이 팔면은, 이게 제가 여태까지 해본 다른 매매법 중에 가장 승률이 높고 가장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세력의 타점이 지금 여기 바닥에서 나오고 있다. 사실 20만 7천원 지금 현재까지 지나고 있는데 이 가격도 그러니까 지금 싼 가격이라는 겁니다. 물론 어제에 비해서는 살짝 비싼 가격이겠지만은 그래봤자 뭐 1% 2% 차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딛고 나가지고 이제 어디까지 올라간다? 31만원까지 올라간다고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뭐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은 쌍바닥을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는 앞으로 여기 일단 1차적으로 22만원대 여기 돌파 시도를 해가지고 뚫은 다음에 저희가 넘어야 할 곳이 이제 24만원대다. 뭐 그거는 일단 뭐 가서 생각하겠습니다. 24만원대까지 여기서 사가지고 24만원까지만 올라가도 거의 20% 수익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 뭐 꼴랑 20% 먹으려고 지금 여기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세력도 겨우 20% 먹으려고 이렇게 두 번이나 매집한 게 아닙니다. 이것들도 어디까지 31만원까지 올릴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결국에 세력도 저희랑 똑같습니다. 얘네들도 이렇게 매집을 했으면은 위로 올라가가지고 비싸게 팔아야지 지들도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얘네들이 앞으로 이렇게 주가를 올려줄 건데 도중에 올라가면서 이렇게 한 번씩 팔아 제끼면서 매집을 더 하려고 하는 이런 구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 했습니까? 이렇게 세력이 팔아 제끼면은 저희는 일단은 수익금 챙겨가지고 세력이 받아줄 때 더 사서 한 번 더 먹는다. 저희는 그렇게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랑 같이 세력이랑 같이 사서 위에 31만원까지 끌고 가실 분들 연락처 보이시죠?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세력이 잡을 때, 세력이 팔아 던질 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일상생활 잘 하시다가 직장생활 하시다가 제가 보내는 문자만 잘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외에 그냥 방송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충분한 정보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리노공업이 왜 좋은 기업인지, 뭐 하는 기업인지, 지금 주가가 어떤 상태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단기적으로 저항을 받을 만한 곳은 어딘지, 세력이 팔아 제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중요한 정보들에 대해서 제가 영상 앞부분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영상 앞으로 한번 넘겨서 보시고요. <laughs> 기억이 다 나시겠지만은요. 어쨌든 영상 뒷부분까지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같은 분들이 제 영상을 이렇게 봐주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유튜버로서 존재의 의미가 살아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요즘에 그 뭐냐, 미스터 트롯이나 미스트롯 보면은 가수들이 이제 이 얘기를 항상 꼭 합니다. 나는 열심히만 잘하면은 가수가 될 줄 아는데 내 이름 가수 땡땡땡 이름 석자를 아무도 기억을 해주지 않더라. 그게 억울해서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나왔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저도 이제 저는 유튜버로서의 그런 주제 파악을 항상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하나라도 더 챙겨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물론 내일은 주식이 쉬지만요. <laughs> 네, 월요일도 화요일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리노공업 저희 31만원에서 뵙는 그날까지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